여러분은 뭘 좋아하시나요? 취미를 취미라고 말해보아요.
취미가 있는데 왜 말을 못해?
왜 말을 못해? 좋아한다고 왜 말을 못하냐고. 솔로 1집 좋아한다고 왜 말을 못하냐고. 좋아한다고 말해도 될까요?
오늘의 솔로 1집은 취미라고 해야 되나? 취향이라고 해야 되냐?
너 좋을 대로 해.
취향입니다.
이게 뭔지 아시나요? 추억의 일기장 네, 발굴했어요. 지금 저는 홍상지 일기장을 갖고 있고요.
저는 이현 일기장을 갖고 있습니다.
네, 한번 언박싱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<laughs> 이거 뭐야?
아, 제발요. 아씨. <laughs> 진짜. 아, 어떡해. 너무
이거 보여줘도 돼요? 요즘 어른들만 보고 있죠, 지금.
아, 제가 이때 만화책을 좋아해가지고 만화책처럼 그리는 거 되게 막 연습했거든요. 98년에 저였어요. 근데 이현 기자의 일기는 뭔가 되게 어른이 되고 싶은 어린이 같은 느낌이었어요.
그 나름대로 사춘기인 거예요, 그것도.
무죄. 무죄인 것도 웃겨. 무죄. 가로 열고 경제일기 가로 닫고. 오늘 9시 뉴스에서 보았는데 젖소 기르는 농장이 점점 줄고 있다고 한다. 그 이유는 경제가 어려워지면서 사람들이 우유를 많이 사 먹지 않기 때문이다.
98년, 98년 IMF 직후.
문제가 우유를 사 먹지 않는 사람들에게 있다고 생각할 텐데 <laughs> 난 그렇지 않다.
왜죠?
우유를 만드는 사람들에게도 문제가 있다고 생각한다. 그 사람들이 우유를 좀 더 고소하게 맛있게 만든다면 소비자 가로 열고 사람들 가로 닫고 소비자도 우유를 많이 먹으려고 할 텐데.
그럼. 고소하게 만들면 해결된 문제죠.
점점.
뉴스 많이 봤어.
그 밑에 또
맨날 뉴스만 봤나 봐, 나는.
이 뒤에 <laughs> 이런 거를 써놨어요. 일기장을 끝내며 미래의 나 보아라. 어떤가? 옛날 생각이 나지 않는가?
나네요.
네가 읽어보게 되면 그때가 후회되고 재미있겠지. 하지만 지금의 나는 그런 걸 느끼지 못한다. 그리고 힘들고 슬플 때마다 이 일기장을 읽어라. 그러면 마음이 풀릴 것이다. 지금은 기자가 되어 자유를 <laughs> 이거 진짜 이거 어제 쓴 거 아니죠?
아니야, 글씨체만 똑같잖아.
지금은 기자가 되어 자료를 찾다가 읽게 되길 바란다. 어, 진짜 소름.
1998년.
1998년 6월에 현이가 이걸.
그래, 과거에 나 네 바람대로 기자가 되었다. 5학년 홍상지 어린이의 세계로 떠나볼까요? 일단 이 친구는 이름이 있어요. 데이지.
이 일기장의 이름.
데이지. 항상 데이지를 부르면서 시작해요. 안녕 데이지. 안녕 데이지. HI 데이지. <laughs> 항상 데이지를 부르면서 시작해요. Hi. 오늘은 특별한 일이 없어. 미칠 것 같아 난. 멋있는 사람을 갖고 싶어. 그 임자는 없어. 왜? 우리 반엔 내 맘에 드는 애가 한 명도 없을까? 좀 내 성격에 맞으면 인물이 아니고 인물이 괜찮으면 성격이 안 맞고 너무 슬프다. 아, 슬퍼. 쓸 말이 없어서 안녕.
실컷 쓸말 써놓고.
할 말 다 해놓고.
<laughs> 쓸말이 없어.
데이지. 아, 감성적이었네. 이때 슬슬 이제 사춘기가 올 때쯤이었어. 아, 이거 보면서 되게 지금의 너랑 비슷한 면이 있다고 생각했어. 상우는 왜 화났을까?
상우는 제 사촌 동생입니다.
상우는 얼굴을 찌푸리고 있었다. 그래서 상우야 화났니?
하니 응. 그래서 사탕 안 줘서 화났니? 그러니까 응. 그래서 상현이가 때려서 그러니? 하니 또 응. 상우가 왜 화났는지 모르겠다. 이게 엄청 다른 사람의 기분을 신경 쓰고 있어.
화났었는지. <laughs>
감성적이고 사람들의 기분을 약간 헤아려주고 말은 안 하고 있지만 속으로 엄청나게 많은 생각을 하고 있어, 상지는.
감정을 좀 살피고. 맞아. 현이는 뭔가 그런 현상의 원인을 뭔가 구체적으로 막 다 아는 척하고 싶어하고 왜 우유를 더 고소하게 만들지 않았나 고민하고.
다 아는 척하고 싶어 했어요. 맞아요. 되게 똑똑해 보이고 싶지만 진짜 이유는 몰랐던 거지. 넌 만약에 우유가 많이 남는다는 그 뉴스를 봤으면.
안타깝다. 나라도 우유를 많이 먹어야겠다. 뭐 이러고 남겼겠지.
<laughs> 맞아, 맞아, 맞아.
거기다 제티 같은 거 타서 먹어가지고.
제티 타서 먹는 결론이었을 것 같아.
<laughs> 그랬을 것 같아.
아니, Hi 데이지? 오늘 제티를 먹었어, 이렇게. 결국 이렇게 커가지고 이렇게 사회화가 됐지만 같은 일을 하고 있습니다.
여기서 멈추고 싶네요. 네. 그러니까 우리가 이런 일기를 보면서 또 서로에 대해서 알고, 아, 현이는 이런 걸 좋아하는 애였구나, 나는 뭐 이런 걸 좋아하는 애였구나 라고 생각을 이제 하게 되는데, 우리가 이제 사회에서 사람을 만나다 보면은 이 사람이 어떤 사람이고 이런 거를 사실 쉽게 알기가 어려워요.
그쵸. 처음 만났는데, 아, 얘 처음 뵙겠어.
일기장 한번 보실래요?
일기장 혹시, 일기장.
아, 여기 제가 있어요.
와.
아, 이런 분이셨군요.
그렇지 않죠.
그러기 어렵잖아요.
그러니까요.
사실은 그래서 사실은 제일 많이 물어보는 질문이 뭐 좋아하세요?
뭐 좋아하세요?
뭐 취미가 뭐예요? 같아요.
쉴 때 뭐 하세요? 이런 거 물어보잖아요.
근데 이 질문에 되게 묘하게 답하기가 어렵다.
어려워. 나에게 주어진 건 한마디 또는 두 마디 정도인데.
자소서에도 심지어 취미 뭐 쓰라는 거 되게 또 이렇게 얇잖아, 취미라는.
너무 어려워.
뭐 이렇게 길게 못 쓰게 돼 있잖아요. 그러니까 이 한 줄에다가 뭔가 되게 엣지 있는 취미를 넣어야 될 것 같은 거야.
이렇게 내 엣지 있는 거 써야 돼. 판결문 열람하기, 뉴스 보기. 나 얼토당토 하는 거 썼던 것 같아. 뭐 국악 감상 이런 거 썼던 것 같아. 그냥 음악 감상하면은 그냥 평범하구나 이럴까 봐 병창 몇 개 듣고.
좀 평범해 보이니까.
진짜 내가 좋아하는 거를 좋아하는 만큼만 쓰면 또 밋밋하다.
네. 영화 보기, 책 보기 좋아하잖아요. 근데 또 그걸 취미로 얘기하면은 에이 뭐 너 그냥 평범한 애네 약간 이렇게 생각할까 봐 또 싫은 거야.
평범해.
이현 기자의 취미 드라마 보기라고 했을 때 되게 약간 딱딱해 보이고 납작해 보이는데 비수배 막 OST 막 부르고 인물 분석 이렇게 하고 있고 대본집 다 보고 있고 나중에 막 드라마 각본도 써보고 싶고 막 여러 개성을 가진 되게 인물인데 취미 이 한 줄이 되게 사람을 납작하게 만드는 것 같기도 하고 그런 생각도 들어요.
한 줄로 딱 쓰는 게
근데 아무튼 이런 식으로 뭔가 취미가 항상 뭐 자소서에 한 줄 꼭 써야 되는 무언가, 그리고 타인한테 뭔가 나를 딱 드러내는 그런 요소로 쓰이다 보니까 내 취미에 대해서 좀 더 내 취향에 대해서 좀 더 솔직하게 얘기할 수 없는 그런 게 생긴 것 같아요.
드러내는, 없어요. 맞아.
근데 우리가 솔로 1집 사실 처음에 했을 때 육각형 중에 하나로 취향을 넣었잖아요.
듣똑력이 사실 취향을 상징하는 거였죠.
그쵸.
취미칸조차도 아, 이게 어떻게 하면 내가 되게 멋있는 사람처럼 보일까 맨날 이렇게 생각하다 보니까 취향을 잘 모르겠는 거예요. 그래서 쇼핑할 때도 보면
맞아.
아, 부끄러워.
인기순, 판매량순이 있잖아요.
네. 그쵸, 그쵸.
그래서 사실 그냥 인기 없어도 막 수상하게 세일하고 있어도 내 스타일이면 사면 되는데 돈 안 산 건 이유가 있을 거야.
약간 이게 요새 좀 유행이 아닌 거야. 뭐 이렇게 생각하거나.
아닌가 봐. 그리고 뭐 진짜 취향을 잘 모르고 사는 것 같아요, 우리가.
그리고 제가 지금 요새 어디 가서는 제가 여기저기 가가지고 저는 오컬트 무비 되게 좋아하고 공포 영화 진짜 좋아해요라고 말하지만
말 나온 김에 오컬트 한 번씩 클릭을.
어떤 지인한테 나 오컬트 무비 진짜 좋아한다고 할 때 나도 좋아해. 너 그러면 로만 폴란스키의 악마의 씨는 봤겠네? 그게 그 고전이잖아. 막 이러는 거예요. 그래서 뭐 봤다고 이야기를 하고 싶은데 그러면 또 질문이 들어올까 봐 말을 못 하겠는데 나는 이제 오컬트 무비 어디 가서 좋아한다고 하면 안 되나?
급 배틀. 그런 거 있어.
약간 이런 순간들이 늘 있었던 것 같아요. 그러잖아요. 꼭 어디 가서 너 그거 좋아한다고 말하지 마. 약간 이런 느낌.
그래.
공포영화 돈 주고 왜 보냐고? 개쩌니까!
가봤니?
여행 좋아할 수 있잖아. 국내 여행만 해도 여행 좋아할 수 있잖아. 근데 막 창창창 이런 느낌으로 막 캠핑도 나 진짜 단촐하게 다니거든?
거기도 안 가봤어? 맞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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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. 그치, 그치.
나는 그냥 그게 좋아. 되게 허름해요.
되게 허름하게 다니면은 아니면 뭐 약간
진짜가 아니야. 넌 진짜 좋아하는 게 아니야. 약간 골든벨 같은 분위기가 되니까 취미를 말하면 어떤 취미든 간에 항상 그런 식으로 피드백이 돌아오니까 지식이 쌓이기 전까지는 좋아한다고 말하기가 너무 어려운 거예요.
맞아. 차라리 아예 저는 어릴 때는 뭐 좋아해? 라고 하면은 되게 쉽게 얘기했던 것 같거든요. 나 이거 되게 좋아해. 뭐 이런 것도 좋아하고 뭐 이런 노란색도 좋아하고 뭐 이런 것도 좋아하고 뭐 엄청 좋아해 라고 되게 쉽게 말할 수 있었던 것 같은데 자꾸 이런 기준이 생기고 또 그만큼의 시간을 들일 지금 여유도 없어. 그럼 나 되게 재미없게 살고 있는 건가? 나는 취미를 어느새 잃어버린 건 아닐까? 막 이런 생각을 했었던 적도 있거든요. 나 진짜 재미없는 사람 된 것 같아. 막 이런 생각을 하긴 했지만 아니거든요. 좋아하는 거 있거든요.
근데 약간 나도 찔렸어. 나도 어릴 때 피아노를 좀 그래도 오래 쳤었어서 누가 피아노 친다고 하면 그래요? 무슨 곡 치는데요? 라고 나도 물어봤던 적이 있는 거야.
그러면 체르니 뭐 30번이에요. 이러면 아 나도 체르니 30번에서 끝나잖아.
근데 나도 나도면 다행인데 저는 체르니 아니고 바이엘만 쳤어요 하면 또 아, 이렇게 또 취미라는 것도 내가 뭘 잘해요, 뭘 취미로 해요라는 것도 되게 스펙으로 많이 생각을 하는 순간들이 있었던 것 같은 거예요.
약간 이런. 아 근데 이게 진짜 그렇네. 그렇네요. 그렇네요.
그래서 이걸 뭔가 되게 인정받고 싶은 마음에 그 사람을 궁금해져야 되는데 나도 그 사람보다 막 나를 드러내고 싶어서 물어봤던 것 같아.
반성의 타임. 그러네. 나도 한번 돌아보게 된다.
그러네, 문제가 우리 안에 있었네요.
근데 어쨌든 민주킴은 내가 좋아하는 거를 하찮게 생각하지 않았으면 좋겠다. 내가 좋아하는 게 뭔지 되게 확실하게 알고 그거에 대해서 좀 자랑스럽게 여긴다면은 내가 어떤 사람인지 더 잘 보인다는 거예요. 그러니까 나는 그랬으면 좋겠어요.
나는 그런 생각도 들어. 그러니까 취미가 뭐예요? 라고 물어볼 때 의도가 다 여러 가지가 담겨 있는 거예요. 그러니까 가늠이 안 되는 거지. 뭘 물어보는지 모르겠으니까 답하기가 너무 어려운 거. 그래서 그냥 우리끼리라도 여기 솔로 1집 할 때만이라도 그냥 좋아하는 건 좋아하는 거다 정도로 받아들여주면 어떨까요?
그럽시다. 정확.
나를 뽐내려고 물어보지 않기로 해요.
우리 뭐 여기서만큼은 좋아하는 거 그냥 자유롭게 말하자고요.
여러분은 뭘 좋아하시나요? 취미를 취미라고 말해보아요.
취미 없어도 돼, 그리고.
취미가 있는데 왜 말을 못해?
왜 말을 못해? 좋아한다고 왜 말을 못하냐고. 솔로 1집 좋아한다고 왜 말을 못하냐고. 이상하게도 요즘엔 그냥 쉬운 게 좋아. 하긴 그래도 여전히 코린 음악은 좋더라. 핫핑크보다 진한 보라색을 더 좋아해. 또 뭐더라? 단추 있는 파자마 슬립스틱 좀 짓거리는. <laughs> I like it. I'm 35. 날 좋아하는 거 알아. I like this. I'm truly fine. 뭐고. 알 것 같아 난.